안녕하세요, 로사입니다. 드디어 저번 주까지 5주 연속으로 당첨됐던 기록이 깨지고 이번 주는 소식이 없습니다. 다음 주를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의 당첨 소식을 알아볼까요? 무료 사이트 로또사랑에서 837회 로또 당첨번호 및 당첨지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우선 당첨번호 안내입니다. 이번 당첨번호는 2, 25, 28, 30, 33, 45, 보너스로 6입니다. 1등 당첨되신 분은 총 6명이며 자동 3명에 반자동 1명, 수동 2명 되시겠습니다. 이번 1등 당첨 금액은 무려 31억 4,444만원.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번 당첨 금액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럼 당첨 지역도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서울 2곳, 경기 3곳을 제외한 전북에서 각 한 곳씩 당첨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당첨되신 분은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금까지 837회 당첨번호 및 당첨 지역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주 영상은 이쯤 마무리 짓고 다음 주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